심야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이건 내가 대학 시절 동아리 친구들과 여름 캠핑을 가서 겪은 일이야. 이천 년 여름. 아, 벌써 이십오 년 전 이야기네. 약속한 날 아침 열 시 학교 주차장에 모였어. 우성이, 동욱이, 현주, 그리고 현주가 데려온 현숙이까지. 현주가 혼자 여자라 뻘쭘하다고 친구 한 명을 더 데려왔더라고. 사실 계곡에 놀러 가는 거야. 별거 없잖아. 물놀이하고 라면 끓여 먹고 수박 먹고 삼겹살 구워 먹는 게 전부였지. 내가 아빠에게 빌려온 차에 다섯 명이 타고 전북 진안의 운일암 반일암이라는 계곡으로 향했어. 도착할 즈음 이미 사람들로 붐벼서 자리를 찾는데 삼사십 분을 헤맸는데 우성이가 갑자기 "야! 저기 좋겠다!" 하고 소리쳤어. 우리가 바라본 곳은 정말 딱 명당이었어. 동욱이와 나는 땡볕에 땀 흘리며 텐트 두 동을 겨우 쳤고 나머지 친구들은 이미 물속에서 놀고 있었지. 한참 물놀이하다 우성이가 현주와 현숙이에게 무심하게 한마디를 던졌어. "현주야, 저쪽으로 가지 마라. 현숙이도. 현주는 장난인 줄 알았는지 "뭐야, 너 영안이라고 우리 겁주는 거야?" 했고 현숙이는 "영안? 그게 뭔데?" 라고 물었지. "영가를 보는 눈 있잖아. 귀신 보는 눈." "에이, 그런 게 어딨어." 현주와 현숙이는 우성이를 놀리며 웃었지만 우성이는 표정이 안 좋았어. 우성이는 "그만 나가서 점심이나 먹자" 며 서둘러 나왔고 뒤늦게 현숙이가 점심을 먹으러 텐트에 도착했어. 그리곤 우성이에게 물었지. "아까 큰 바위 쪽 가지 말라고 한 거 왜 그런 거야? 그쪽에 어떤 아저씨가 물고기 잡고 있던데?" 나는 웃으며 "우성아, 너 또 그 병 도졌냐?" 라고 장난스레 말했는데 우성이는 진지하게 말을 이어나갔어. "오늘은 이상하게 영가들은 보이지 않는데 그 아저씨 있는 쪽 느낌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 그렇게 아까 있었던 일을 얘기하고 학교 생활에 대해 이 얘기 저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덧 밤은 깊어지고 랜턴 불빛에 의지해 캠핑을 즐겼지. 얼마쯤 지났을까? 물가에서 첨벙첨벙 소리가 들렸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소리난 쪽을 봐- 쳐다봤어. 어? 현숙이네? 야, 너 언제 거기 들어갔었어? 현숙이가 물가에서 걸어 나오고 있었고 양손엔 무언가를 들고 엄청 신난 표정이었어. "얘들아, 아까 그 아저씨가 다슬기를 이만큼이나 줬어." 우린 현숙이 손을 바라봤는데 양파망에 든 건 시커먼 무언가였어. 순간 기겁하고 말았지. "현숙아, 그거 진짜 다슬기 맞아?"
해맑게 웃던 현숙이가 자기 손에 든 양파망을 내려다보고 비명을 질렀어. 우성이는 화를 내며 말했지. 그쪽 가지 말랬잖아. 아저씨 주변에 영가 느낌이 강했단 말이야. 옆에 있던 현주는 말을 이어갔어. 지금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아직도 아저씨가 물속에 있는 게 말이 돼? 하고 말이야. 그리고 동욱이는 현숙이가 땅에 떨어뜨린 양파망을 집어들고 살펴보며 말했지. 이게 뭐야? 그냥 쓰레기잖아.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현숙이는 공포에 질린 채 말을 했어. 내가 받았을 땐 분명 다슬기였는데. 우성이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 홀린 거야. 저 아저씨도 지금 홀린 상태고 너도 그 옆에서 같이 홀린 거고. 그러더니 현숙이 발목을 쳐다보며 현숙아, 발목 아프지 않아? 현숙이는 발목을 보고 다시 이게 뭐야? 발목엔 선명하게 사람 손자국 모양으로 빨갛게 물들어 있었거든. 우성이는 조용히 말했어. 저 물속에 수기가 있어. 물속에 있어서 보이지는 않고 느낌만 났던 거야. 그리고 아저씨와 널 홀렸던 수기가 너도 나갈 수 없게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 같아. 너무 무서웠던 우리는 텐트를 그대로 두고 서둘러 인근 마을로 내려갔고 친절한 마을 어르신 덕분에 마을 회관에서 무사히 밤을 보낼 수 있었어. 그리고 다음날 아침 우리는 어르신께 전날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는데 한참 말이 없으시던 어르신은 어렵게 말씀하셨어. 그 양반 또 왔구먼. 오 년 전쯤 아이 하나가 물에 빠져 죽었어. 그 뒤로 매년 팔월만 되면 그 양반이 나타나지. 아이가 죽은 그 주변 물속을 어찌나 계속 헤매고 다니는지. 우리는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텐트가 있는 물가로 향했어. 그리고 어제 그곳에서 아직도 물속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 그 아저씨를 다시 만났어. 올해 팔월에도 그 아저씨가 그곳에 있을까?